그래서 너 그 위클리 그 05년생 친구분이랑 친해졌니?
아니, 만날 기회가 없어서.
우리 다현이한테 05년생 친구가 생길 수 있는 기회였는데.
그러니까요. 05년생 진짜 없어서.
성함이 뭐였지? 조아?
네.
조아님, 우리 다현이가 친해지고 싶대요. <laughs> 우리 다현이 05년생 이래 보여도 착하거든요. 저희 다현이 착하고 낯은 많이 가리지만. 아, 네가 자기소개해야죠. 제가 하고 싶어요.
갑자기. 저는 근데 친해지고 싶은 사람한테는 낯 별로 안 가려요. 먼저.
조아야, 로켓펀치 다현님이 친해지고 싶다고 언급했는데 봤어?
대박.
아,
소리 질러! Bounce.
아, 로켓펀치 선배님의 다현님이라고 저랑 동갑이신
이신?
선배님이더라고요. 그런데 저도 봤거든요. 저를 언급해 주셔서 저도 봤는데 저도 너무 친해지고 싶습니다.
와!
이걸 언니들 다 있는 데서 말하니까 너무 부끄러운데?
응원합니다.
어쨌든 저를 그렇게 친해지고 싶다고 말씀해 주시니 정말 저는 감사했습니다.
다현아, 여기 그거 있었어. 위클리 조아랑 만난 썰 알려달라고. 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저희 행복하게 엄마의 마음으로 보고 있었어요.
앞에서 그 위클리 분들 멤버들이랑 같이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그러니까요. 저희 그분도 처음 뵀는데 옆에서 다 같이.
그래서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진짜 엄마들 약간 보는 느낌. 저희 둘이 친목하는데 매니저님들이랑
다 나오셨어.
다 보면서
멤버분들이랑
드디어 우리 애기들 드디어 친구 생겼어.
아, 다현이
왜냐면 진짜 05년생이 없으니까.
맞아.
맞아요.
겹친 적도 없고 뭐 겹칠 일도 없고.
그래서 이제 엠카 가기 전부터 얘기했죠. 야, 오늘 기회야 이러면서.
맞아요, 맞아요.
야, 오늘 기회야 이러고.
아니, 서로 낯가려가지고 진짜 우물쭈물 하다가 근데 그때가 저희가 사녹을 마치고 퇴근할 때여가지고 시간이 별로 없었단 말이에요.
맞아.
그래서 진짜 짧게 얘기하고 근데 그 친구 핸드폰이 없대요. 그래서 진짜 그때 속으로 절망하다가 아, 메일 주소라도 받아야 되나?
귀엽다. 기회 되면 또 만나니까.
네. 활동 겹치는 날만 기다리고 있어요.
아니 <laughs> 너무 귀여운 게 낯가린다 했잖아요. 근데 둘이 이제 대부분 이제 친해지려고 하면 이렇게 마주보고 아 진짜 잘 봤다고 잘 봤다고 이렇게 하는데 둘이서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laughs> 이렇게 서가지고 아 진짜 이렇게 만나서 너무 반갑다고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맞아.
그래서 뒤에서 저랑 소희랑 둘이 같은 곳 보고 있지 않아?
아 진짜 부끄러웠어요. 제가 원래 예쁜 여자한테 약하거든요.
엄마야?
야, 너 그래서 나한테 약한 거였어?
아 그래서 언니한테
전혀.
야.
아니에요. 근데 진짜 키가 너무 크더라고요. 저도 진짜 너무 부러웠어요.
맞아, 키 크시더라고.